네, 10월 12일 월요일 헤드라인 뉴스 하나를 선택했습니다. 아마 뜻밖이실 텐데 스포츠 뉴스를 지금 발췌했습니다. 물론 어제 결과 이미 나왔죠. 그 LA랑 마이애미 히트가 싸웠죠. LA 레이커스하고 NBA에서. 그래서 뭐 시종일관 처음부터 뭐 first quarter 끝났을 땐가요? 이미 뭐 10 몇 점, 그다음에 second quarter가 끝나니까 뭐 제가 대충 봤을 때 뭐 한 근 30점까지 차이가 나서 이건 뭐 final에서 게임을 포기했나 싶을 정도에서 third quarter 끝났을 땐가 뭐 대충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잠깐 이렇게 인터넷을 통해서 점수 확인하다 봤는데 나에 관심을 안 뒀는데 뭐 당연히 레이커스가 이겼죠. 근데 그나마 뭐 근 30점 20 몇 점 되던 차이가 뭐 지금 여기 결론적으로 보니까는 106대 93, 그래서 한 13점 차이. 이것도 뭐 다 포기하고 그냥 아마 fourth quarter에서는 뭐 주전 멤버가 뛰지도 않았을 것 같은 생각이 들 정도로 예, 그런 형편없는 그 NBA short season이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네, 어쨌든 무슨 내용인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Los Angeles Lakers. 그래서 팀 이름은 대개 이제 복수로 끝난다는 거. 물론 마이애미 히트는 예외가 되겠네요. 하지만은 뭐 시카고 불스, 그 다음에 또 이제 야구하고 농구하고 팀이 막 헷갈리네요. 그 다음에 뭐 어디가 있을까요? 또 뭐 뉴욕 닉스, 뭐 그 다음에 또 어디가 있죠? 뭐 이렇게 생각이 안 납니까 제가 지금? 예, 하여튼간에 이렇게 뭐 야구 같은 경우는 뭐 따지자면은 뉴욕 양키스, 뉴욕 메츠, 예, 그런 식으로 팀 이름 뒤에는 끝에 복수로 쓴다는 거 대개가 그거 잊지 마시고요. The Los Angeles Lakers defeated. 그래서 defeat 하다는 거는 누구를 무찌르다. 뭐 전쟁 같은 데서 또는 게임 같은 데서 상대편을 패배시키다, 물리치다, 이기다는 뜻이 되죠. 물론 그 상대팀은 The Miami Heat, 106-93 Saturday night to capture. 그래서 LA 레이커스가 이겼어요. Defeated 했어요. To capture, 뭐 하기 위해서? To capture, 점유하기 위해서, 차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캡처하는 무슨 뜻이 많죠. 우리가 동영상, 아니 그 온라인에서 어떤 영상 같은 거를 캡처 딱 이렇게 뽑아가지고 선택하는 거 그런 것도 있고, 뭐 또는 관중에게 어필을 해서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다 할 때도 캡처 쓸 수 있고요. 예, 여기서는 어떤 타이틀 같은 것을 차지하다 뜻이 되겠죠. Capture the NBA National Basketball Association 약자가 됩니다. Championship. LeBron James. 아직도 이 르브론 제임스, 이 사람도 나이가 84년, 85년생이니까 지금 뭐 미국 나이로 쳐도 지금 35, 36이죠. 마이클 조단이 30 몇에 은퇴했습니까? 아마 33, 넷? 그쯤 은퇴했죠, 아마. 예, 그렇다 보면은 그런 걸 생각해 보면 르브론 제임스가 정말 정말 대단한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저야 뭐 당연히 MJ 팬이지만 이 르브론 제임스 또한 마이클 조던만큼의 어떤 좀 이렇게 grace, 그 우아함 뭐 그런 거는 조금은 좀 덜하고 좀 약간 투박한 느낌도 있고 굉장히 힘으로 하는 느낌이 있지만은 예, 결코 MJ랑 견줬을 때 뭐 떨어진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하지만 물론 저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려면 뭐 당연히 생각할 필요도 없이 MJ를 선택은 하겠습니다. 르브론 제임스 led, lead의 과거죠. 그래서 led라는 것은 이끌고 가다 그 말이 되겠죠. Led the Lakers with 28 points, 14 rebounds and 10 assists. 오, 트리플 더블이네요. 28점 점수 냈고 리바운드 14개, 그 다음에 도움 10개를 줬어요. On his way to. 그래서 on his way to는 꼭 알아두세요. On one's way to는 어디 어디로 가는 길에, 어디 어디로 향해 가는 중에 뜻이 되죠. 어디로 가는 길에요? Being named. 호칭, 명예지다, 칭해지다. 그렇죠? 그래서 뭘로 칭해져요? The NBA Finals MVP, Most Valuable Player. 몇 번이나 MVP가 됐나요? NBA 파이널에서. 예, 근데 하여튼 놀라운 것은 아니죠. 당연히 받을만 했죠. James has now won championships with three different teams. 저 르브론 제임스는 NBA 타이틀을 이겼는데요. Three different teams, 세 개의 다른 팀과 선수로서. 그래서 당연히 그 지금 LA 레이커스도 했고, 그다음 마이애미 히트도 있었고, 또 하나는 처음 했던 그 캐벌리어인가요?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인가요? 하여튼 세 팀하고 해서 그 챔피언십을 이긴 선수가 됩니다. 뭐 참고적으로 마이클 조단 같은 경우 시카고 불스밖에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대단한 기록인 것 같아요. And the Lakers have tied, 동률을 이뤘습니다. The Boston Celtics, 그래서 보스턴 셀틱이 갖고 있던 기록도 tie, 동률을 이뤘습니다. With the league record 17 overall titles. 그래서 그 리그에서 그 레이커스가 속해 있는 리그에서 전체 overall 총 타이틀이 17개. 대단하네요. 정말로. 마이애미 상대방 팀이 되죠. Pushed the best of seven series. 그래서 best of seven 이런 표현은 굉장히 한국 사람들한테는 오히려 어려운 게 되죠. 그래서 best of seven이라는 것은 7판 4승 승부제를 뜻하는 거죠. 그래서 7번 게임을 하게 되는데 그 중에 4번 이기는 팀이 이기는 거, 승리를 하게 되는 거. 근데 만약에 5판 3승제다 그러면은 the best of 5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push The best of seven, 그래서 7판 4승제 게임을 push 밀었대요. 어디로 밀었습니까? To six games. 그래서 6개로 까지 밀고 갔다는 얘기죠. Despite 6차전에서 졌어요. 결국은 despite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뭐임에도 불구하고요. Dealing with, 그래서 deal with라는 것은 deal with 뒤에 나오는 어떠한 이슈를 다루다, 처리하다. 뭐 문제가 있었습니까? Injuries, 부상의 문제들이 있었죠. To 누구에게요? Some of its key players, 마이애미의 몇몇 key players, 주전 선수들이 갖고 있는 부상의 문제를 해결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7판 4승전의 게임을 6게임까지 밀고 갔습니다. 라고 합니다. Including, 그래서 그 부상당한 선수들 중에는 이게 누굽니까? Bam Adebayo, 전 누군지 모르겠어요. Who missed two games. 하여튼 마이애미의 뭐 주전 선수 중에 하나 Bam Adebayo라는 선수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두 게임이나 뛸 수가 없었습니다. 왜? 부상이 있었기 때문에. 그럼 부상이 있지 않았으면 또 혹시나 좀 더 멋진 게임 그리고 6게임까지만 간 게 아니라 마지막 7게임까지 갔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예, 이제 마이클 조단이 은퇴한 지가 벌써 20여 년이 되는데요. 그 이후로 정말 저는 NBA를 아예 끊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선수 이름도 모르고 뭐 그때 제가 봤던 선수 중에 남아있는 선수는 정말 없죠. 유일하게 하나 빈스 카터 아시죠? 그 토론토 랩터스에서도 한참 뛰었던 그 선수가 작년인가 이제 드디어 40 몇 살이죠? 41, 2 됐는데 은퇴를 했는데 이제는 남아있는 선수는 제가 봤을 때 남아있던 NBA 선수는 하나도 없네요. 세월이 그렇게 많이 흘렀습니다. 네, 밑에 링크 클릭하시면은 이 전체 기사를 볼 수 있는 링크와 뭐 간단히 스크립트 정리한 거 올렸고요. 예, 여기 단어 공부하셨던 어휘 함께 어휘와 표현 정리했으니까 오셔서 확인하시고 지시대로 YouTube 구독하신 다음에 제 사이트에 등록하고 아이디, 이메일 주소를 보내주시면 사이트 모든 내용을 공부하실 수 있게 등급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헤드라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